부처님 전생이야기 본생경 제26회. 오늘은 본생경 제2권 37개 이야기 중에서 두 번째 왕게의 집게발에 대한 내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전생 이야기는 부처님께서 기원정사에 계실 때 어떤 여자에 대해 말씀하신 것이다. 사위성의 한 부자가 살고 있었다. 그에게는 너무나 아름다운 아내가 있었다. 그는 자기 아내를 데리고 밀린 돈을 받으러 지방으로 갔다. 돈을 다 받고 돌아오는 도중에 산적들에게 잡혔다. 산적 두목은 부자의 아름다운 아내에게 넋이 나갔다. 저 여인을 그대로 돌려보낼 수 없다. 남편을 죽이고 내가 여인을 빼앗아야겠다. 그리하여 두목은 남편을 죽이려고 부하들에게 끌고 가도록 명하였다. 하지만 그 아내는 덕이 높고 남편에 대한 지극한 사랑을 갖고 있는 여인이었다. 아내는 두목 앞에 엎드려 애원하였다. 만일 나를 차지하려는 생각에서 제 남편을 죽이려 한다면 나는 이 자리에서 남편을 따라 숨을 끊을 것입니다. 당신이 내게 무슨 짓을 한다고 해도 나는 당신의 아내가 될 수 없습니다. 죄 없는 내 남편을 죽이지는 말아주십시오. 아내가 눈물을 흘리며 애원하고 또 애원하자 산적들은 남편을 풀어주었다. 그들은 마침내 무사히 사위성에 도착하여 기원정사 뒤를 지나다가 부처님을 뵈려고 정사 안으로 들어갔다. 향실에 이르러 예배하고 한쪽에 앉자 부처님께서 물으셨다. 그대들은 지금 어디를 다녀오는 길인가? 그러자 부자가 부처님께 지방에 다녀오는 길에 산적을 만나 죽을 뻔했던 일들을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덧붙였다. 부처님, 제가 이렇게 살아서 돌아올 수 있었던 것은 모두 제 아내 덕분입니다. 아내의 지극한 간원이 아니었다면 저는 지금 산적들의 손에 죽었을 것입니다. 그러자 부처님께서 이르셨다. 우바새여, 그대의 아내가 타인의 목숨을 구해준 일은 오늘뿐만이 아니다. 전생에도 어떤 현자의 목숨을 건져준 일이 있는 것이다. 부자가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전생 이야기를 청하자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옛날 히말라야의 거대한 호수에 온몸이 황금색인 어마어마하게 큰 왕게가 살고 있었다. 그 왕게는 호수에 물을 먹으러 오는 코끼리를 잡아먹으며 지냈다. 코끼리들은 겁에 질려 호숫가로 내려오려고 하지 않았다. 한편 당시 코끼리들의 왕에게 아기 코끼리가 태어났다. 그 어미는 사랑스러운 아기가 왕게에게 습격당하지 않도록 호수에서 멀리 떨어진 농지에서 아기 코끼리를 길렀다.
아기 코끼리는 어미 코끼리의 극진한 애정 속에서 무럭무럭 자라났다. 어느덧 그 몸은 진한 자색을 띠며 보기만 해도 늠름하게 느껴지는 코끼리로 자라났다. 어느새 청년으로 자라난 코끼리는 어떻게 해서든 호수의 물을 자유롭게 마시고 싶었으나 그러기 위해서는 저 거대한 왕개를 물리치지 않으면 안 되었다. 이윽고 결혼을 한 청년 코끼리는 어느 날 신부를 데리고 아버지가 있는 곳으로 왔다. 아버지, 저는 저 가증스러운 왕개를 제 손으로 꼭 잡고 싶습니다. 청년 코끼리는 말했다. 그런 소리 하지 마라. 지금까지 그놈을 이긴 자는 아무도 없었다. 그렇게 말하면서 아비 코끼리는 무조건 자식의 그런 뜻을 꺾으려고 하였지만 아들은 결심을 굽히지 않았다. 코끼리의 왕인 아버지가 허락해 주시지 않는데 어찌 감히 맞서 싸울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까지 네 뜻이 굳다면 어디 한번 싸워보아라. 아비 코끼리는 마지못해 승낙했다. 청년 코끼리는 그 즉시 호수 근처 숲에 사는 코끼리들을 모두 데리고 호수가 보이는 곳까지 다가갔다. 그는 무리들을 향해 물었다. 개가 우리들을 붙잡을 때는 호수에 내려설 때인가? 그렇지 않으면 물을 마시고 있을 때인가? 또는 호숫가 언덕으로 올라설 때인가? 저 왕개는 우리가 물을 다 마시고 언덕으로 올라설 때를 노려서 공격합니다. 알았다. 지금까지 공격을 당한 자는 모두 그렇게 죽어갔구나. 아주 비겁한 놈입니다. 안심하고 올라갈 때 느닷없이 공격하거든요. 모두들 입을 모아 말했다. 왕개가 습격하는 때를 안 청년 코끼리는 모두에게 명령했다. 자, 호수로 내려가서 물을 마시고 오자. 그의 눈은 굳은 결심으로 번뜩이고 있었다. 코끼리들은 젊은 코끼리의 명령대로 움직였다. 무리를 지어 호수로 내려가서 물을 마시고 언덕으로 올라왔다. 계획대로 가장 마지막에 언덕에 올라선 청년 코끼리를 기다리고 있던 것은 마치 대장장이가 강철을 자를 때 쓰는 커다란 가위 같은 왕개의 집게발이었다. 그 집게발이 코끼리의 다리를 꽉 움켜잡았다. 위험해요. 청년 코끼리가 습격당하는 광경을 보고 있던 그의 아내는 자신도 모르게 비명을 질러댔지만 어쩔 수 없었다. 왕개는 엄청난 힘으로 남편을 호수 속으로 끌어들이려고 하였다. 남편은 고통 때문에 얼굴이 일그러졌다. 아내는 그저 조바심을 치면서 바라보고 있을 뿐이었다. 끔찍해라. 설마 죽이지는 않겠지? 코끼리들은 덜덜 떨다가 비명을 질러대며 숲 쪽으로 뿔뿔이 도망쳐 버렸다. 아내도 슬금슬금 뒤로 물러났다. 그것을 본 청년 코끼리는 노래를 부르며 아내에게 호소하였다.
툭 불거져 나온 눈알, 딱딱한 껍질에 예리한 집게발은 피범벅이 되어 물속에 살고 있는 정체를 알 수 없는 왕게에게, 이 괴물에게 나 지금 패하여 두 발을 움직일 수도 없어 그저 애석하게 비참함을 하소연하네. 아, 내 지극한 사랑 내 아내여, 나를 버리지 말아다오. 내 마음의 의지처인 내 아내여. 노래를 듣자 아내는 뒤돌아섰다. 그리고 남편을 위로하는 노래를 불렀다. 사랑하는 이여, 오, 내 남편이여, 내 어찌 당신을 저버리리. 이 땅 끝까지 가더라도 내 가장 사랑하는 그대를. 남편의 용기를 북돋아준 아내는 이번에는 왕게를 향해서 애절한 노래를 불렀다. 남마다 강에서 갠지스에서 그 강들이 다다르는 대해에서 당신을 이길 자 누구 있으리. 용맹스러운 자여, 내 아픔을 그대는 아시는지. 내 남편을 풀어주오. 왕게는 자신을 찬양하는 여인의 음성에 기분이 우쭐해졌다. 게다가 필사적으로 남편의 목숨을 걱정하는 여인이 조금은 가여워지는 것도 같았다. 그때 젊은 코끼리의 다리를 꽉 물고 있던 집게발이 조금 느슨해졌다. 그 순간 남편인 젊은 코끼리는 재빨리 앞발을 들어올리면서 왕게의 등을 밟았다. 그러자 왕게의 등뼈가 와자작 소리내며 부서졌다. 청년 코끼리의 기쁨에 찬 외침을 듣고 숲속으로 뿔뿔이 흩어져 도망갔던 코끼리들이 속속 모여들었다. 야, 해치웠다. 이런 가증스런 왕개놈아. 어디 이래도 덤벼들래? 이래도? 코끼리들은 차례차례 왕게를 짓밟았다. 이윽고 왕게는 산산조각으로 박살이 나고 말았다. 그런데 왕게의 몸에 붙어있던 두 개의 집게발 가운데 하나는 물이 불어난 호수에서 갠지스 강으로, 그리고 다시 바다로 흘러들어갔다. 남은 또 하나의 집게발은 갠지스강 근처에서 놀고 있던 왕가의 아이들 10명이 주었다. 아이들은 이 집게발로 아나카라고 하는 큰 북을 만들었다. 바다에 떠돌던 집게발은 사악한 신인 아수라가 주어서 아람바라라고 하는 북을 만들었다. 그 후 아수라가 제석천과 싸움을 벌였을 때 전쟁에서 패한 아수라들은 이 북을 내던지고 도망갔다. 그래서 제석천은 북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었다. 인도에서 아람바라 구름같이 우레가 친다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그것은 이 북을 칠 때의 소리와 우레소리가 비슷하기 때문이라고 한다. 부처님께서 이렇게 전생 이야기를 마치신 후 다시 세상의 모든 것은 덧없고 괴로우며 그 괴로움이 쌓여 모인 것과 괴로움을 멸하는 것과 멸한 길에 대해서 법을 설하셨다. 그러자 이들 부부는 예류과를 얻었다. 이어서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그때의 아내 코끼리는 지금의 그대의 아내요. 그때의 청년 코끼리는 지금의 나였다.